자, 저번 회차 때 전쟁으로부터 공격받는 길드가 두 개나 있었습니다. 어, 과연 이번 회차는 어떤 길드가 살아남고 어떤 길드가 멸망하게 될까요? 국가시대 이 팔 일차 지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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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이번 회차부터 오 차 전직 가능하시게 됩니다. 이백 레벨 도달하신 후에 군단, 이백 레벨 도달하신 후에 군단장 보스를 아무거나 한 마리 토벌하시면은 제가 전직을 진행시켜 드릴 겁니다.
꼭 혼자서 잡아야 되는 건가요?
보스를 잡으- 어, 뭐 다 잡아도 되는데 일단 막 타친 사람만 제가 인식하겠습니다.
아.
예?
혹시 전 군단장도 인정해 주나요?
아, 근데 그 어?
어?
어? 아, 그것도 맞죠. 일단 군단장이니까 인정이죠.
어?
안돼, 우리 빗솔이 건드리지 마.
패치 노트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어, 아마 감자 엄청 많이 캐고 있어가지고.
아,
어찌 보면 우리가 렉의 주범이지 않았을까?
지금 두 번만 왔다 갔다 그 한 번 가고 한 번 제자리로 오면은 감자 다 캐져 있거든요. 그, 그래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
아니 근데 몹이 꿀자리가 없나?
뭐지? 내가 세진 건가? 왜 몬스터들이 한 방이지?
너 지금 수공 이십만 넘지?
응, 이십만.
어때 조선아?
음, 좋아.
내가 왜 나중에 강화시키려 한 건지 알겠지? 한 번에 한 번에 팍 세졌잖아. 그거 천천히 성장했으면 빛 못 봤어. 내 템, 내가 템 야무지게 맞춰준 거 야무지잖아, 장신구들.
응, 응.
다른 사람들은 같이 성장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스탯이 안 맞았, 안 맞아서 그런데 우리 두 사람은 스탯이 딱 맞잖아, 에스티알.
그치? 야, 그 뭐, 응, 응.
그래서 이렇게 해도 돼.
에디, 그 additional 하라고 하더라, 이율님이.
말해?
나 장, 응, 어.
어? 그것도 내가 다 알아서 해줄 거야. 그냥 있어.
응, 응. 오케이, 오케이. 나 길 뚫으려고 하는데, 여기가 어디지?
그거 시간의 신전 가운데 문 타고 오면 길도 돼.
응, 응. 그, 일단은 그, 프로즌 거기까지 왔어. 다른 데 갈 데 있나?
아니 아니 그냥 그것까지만 하고 너도 농사해. 우리 우리 빨리 그것부터 설치해야지.
백구십. 제 얼굴 봐도 넘어가려고 하면 경고. 누구 얼굴인지는 대충 가보네.
이번에 이번에 참 뭔가 다 우리 국가 쳐들어올 것 같지 않냐?
음, 그래서 지키고 저거도 해야지.
에휴,
설치.
그냥 멸망 당할래 조선아.
야, 야, 그러지 마, 그러지 마.
아니 진짜.
누가 사냥을 하고 있네? 씨엔님이구나.
나 지역들 좀 할게. 지도.
지도 못해.
못해?
너 거기서 백구십 찍어서 지도할 수 있어.
어.
못한다 했잖아.
그 저기 왼, 오른, 왼쪽 도시가 아니라 오른쪽으로 길이 하나 있, 있길래 어.
아, 나 왜 이렇게 길을 자주 잃어버리지? 또 잃어버렸어.
어디야 지금?
블루드래곤으로 가고 싶을 때 또 잃어버렸어.
그 늑대 쪽이잖아.
음, 거기 잃어버렸어.
슬라임 동굴 기억나? 아니 그게 기억났으면 안 잃어버렸으려나?
음, 찾았다. 아니, 찾음, 찾음.
음, 찾음? 음, 다행이네 그러면. 여기가 어디일까?
온 거 아니야?
음, 좋은 거지.
와, 근데 어떻게 우리 톤방에 한 번도 안 왔냐? 야, 우리 전쟁 때 겜방 칠까, 조선아?
그럴까?
응.
나야 좋지.
그냥 겜방 치자.
아, 나 미치겠음.
네.
어, 다말님 hi. 안녕하세요.
아니, 어, 레벨을 올려도 올려도 왜 역전을 금방 당하지?
나 레벨을 못 올리겠어.
아니 근데 이거 진짜 어디 뭐, 어디서 했길래 저렇게 바로바로 올라? 보스
보스 잡는 거 아니야? 그래서 블루 드래곤 오긴 했는데 잡혀있네.
핑크빈 잡.
여기 그 새로운 엔드라는 곳 개방된 곳 있잖아요.
음.
거기서 사냥 중이던데 다.
아, 아님 아님. 저 저는 랑랑마을 갔음.
아, 랑랑마을.
음, 랑랑마을에 백구십육 레벨짜리 몬스터 있다는데요?
그 여기가 랑랑마을인가? 그 뭐 꿈과 희망이 가득한 도시 같긴 한데.
랑랑마을은 그냥 섬.
섬?
땡섬. 어, 뭐야 이거? 나무 괴물 있는데 여기?
음, 네네, 나무 괴물.
맞네. 어, 어떻게 왔어요 조선님 여기까지?
어, 저요? 그냥 달려왔는데요?
그 사람 길 잘못 탔네. 시티 안 들리고 왔네.
응.
아, 시, 시티 들러야 함?
내가 백구십 찍으라 했잖아.
들려야 됨.
탈주.
중에서 대부분 모를 텐데 너구님 아시나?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이 순간만을 기다려 얻겠죠?
아, 재난지원금 달달하죠.
경기 똑똑히 하세요.
저인데요.
레벨 몇이죠?
그 백오십구요. 아, 백팔십구요.
아, 네, 백오십구라 하자마자 진짜 주기 싫었거든요.
백팔십, 여,
네.
김 저
그 여기 그 사, 여기 시민분 제가 길 안내해드리고 있어서요. 조금 마을 가서 할 수 있을까요? 아유, 네네.
아니요, 안 돼요. 바빠요.
그 좀 잘 도망가 보세요.
네, 드세요.
네.
김신님, 저 팔십구 레벨인데 저는 뭐 없나요?
네.
백구십육,
네, 안 돼요. 뭐라고요? 몇 렙이라고요?
백구십육.
백구십육이요? 약간 구라핑 같은데.
봐볼래?
아니요.
아, 예.
더 드세요.
오, 예, 뭐.
왕, 냠냠.
아니, 전 없음?
백, 어, 이백 됐다, 딱.
네, 이백이요. 네, 알겠습니다. 혹시 뭐 따로 오류 같은 거 있었나요?
나는 없어요. 어, 당근님 있다, 여기.
어.
에.
어, 여기 계셨군요.
그 채집하고, 채집하신다고 그랬던 것 같은데.
음, 채집하러 오신 것 같네요.
에메랄드 열 개.
오. 어, 저도 열 개. 언제 열 개 되지?
와, 묵묵히님이 되게 오랜만에 보네. 아,
<laughs>
선물 주는 건데.
그래서 이제, 어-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해야 되지?
안 뺏어 먹었는데요? <laughs>
조선아, 너 이백 찍었지?
이백 찍어서 딱.
너 빨리 그 블루 드래곤 있는 쪽으로 와.
오케이. 길, 그 길 안내는 여기까지 할게요. 여기 길 쭉 따라가시면 될 거예요.
저, 빨리
일단 가봅시다.
나 가고, 나 가고 있어, 지금.
와, 조선아. 이하련 봤어? 가는 도중에?
아니, 나 이하련은 못 봤는디? 드, 블루드래곤한테 죽었잖아, 쟤. 이, 그 에스터 쪽 말하는 거 맞지?
그러니까.
블루드래곤.
어, 빨리 와야 돼.
나 지금 그 팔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남았어.
음.
와, 나 사실 트레일러에 그 등산하는 장면 넣기로 했는데 내가 등산하고 있네, 지금. 야, 나 닉네임 보인다. 누군진 몰라도.
봤어, 너, 나야, 나야. 너 봤어, 내가.
오케이. 눈보라가 몰아친대.
네, 그거 아닙니다. 그거 아닙니다. 해울님 그거 아니에요.
아, 그거 아니에요?
네, 이거 아니에요. 이거 지금 오류라서 두 개, 두 마리 나왔거든요.
그냥 잡으면 안 돼요. 조선이 강화시켜주고 싶은데 보상 포기할게요.
아, 저 오른쪽 겁니다.
<laughs>
오른쪽 거 저거.
저거? 알았어.
예.
이거 잡으면 돼요?
예. 나도 이거 게임 끝나고 좀 지워야겠네. 이건 이알엠 줘야 되는데.
오야 씨, 나, 나 몇 대 맞으니까 겁나 아프네.
야, 잡아 빨리.
오케이, 잡았다.
네, 확인했습니다.
오케이.
그, 그 가서 달라고 하면 줄 겁니다.
어? 어, 야, 바지 니꺼 나왔다.
야, 이 템.
어, 바지.
템창이요.
예, 조선님 일로 오세요.
네.
시민분들이
제 사 차 스킬이 님한테도 맞거든요. 아!
와, 드디어 오 차다.
아, 그 조선님 이제 이백이셔서 재난지원금 못 드리니까.
뭐님.
네.
네.
알겠죠?
네네, 사냥 열심히 할게요.
아래- 아래로 오시음?
오케이 오케이.
야, 스킬 북은 어, 줬구나.
들었잖아요.
아니, 뒤에서 뒤로 빼, 뒤로 빼. 예, 예. 사이좋게.